엑소 다섯집 포스터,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은정 기자는 보이그룹 엑소의 정규 다섯집 Don't Mess Up My Tempo, Don't Mess Up My Tempo 가 선주문량 백십만을 돌파했다. 삼십일 일 소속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십일월 이일 발매될 다섯집 은 삼십 일 기준으로 선주문량 백십만 사천육백십칠 장을 기록했다. 이로써 엑소는 앨범 오 장 연속 백만 장 돌파라는 quintuple, quintuple, 밀리언셀러 등극을 예고했다. 앞서 엑소는 정규 일 위 세 집의 한국어, 중국어 버전과 두 버전의 리패키지 앨범을 모두 합해 각각 판매량 백만 장을 돌파했다. 정규 네 집은 한국어, 중국어 버전을 합해 백만 장을 넘겼으며 리패키지 앨범까지 합해 총 판매량 백육십만 장을 기록하며 자체 최고 성적을 냈다. 엑소는 십일월 이일 케이비에스 투티비 뮤직뱅크를 시작으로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한다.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일 열 시 팔 분 송고.